자, 이번 강의에서는 우리 인수분해 공식 공부할 거야. 인수분해 우리 중학교 과정에서도 배웠잖아. 근데 거기서는 되게 간단한 것만 나오거든? 요런 거, 요런 거. A 더하기 B의 제곱이나 뭐 A 빼기 B의 제곱이나 요것도 기억나지? 그 다음에 이것도 알 거고 얘도 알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어쨌든 다 봤던 거야. 왜? 곱셈 공식 거꾸로 한 거니까, 그지? 근데 우리 곱셈 공식 그러니까 곱셈 공식을 거꾸로 하면 인수분해인 건 아는데, 인수분해를 그렇다고 해서 곱셈 공식, 그러니까 원래 게 뭔지 알아낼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인수분해는 센스가 필요해. 얘는 계산만 잘하면 되거든, 곱셈 공식은. 인수분해는 어떻게 인수분해할지 센스가 많이 필요해. 일단 이 공식은 당연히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도 여러 가지 팁들이 있거든. 그건 이제 다음 강에서 알려줄 거고, 일단 우리 공식을 같이 한번 공부를 좀 해보자고. 일단 새로 배우는 공식들만 좀 알려줄게. 중학교 때 배웠던 건 너네가 다 알고 있을 거니까. 일단 요거, 이거는 그냥 외우는 게 좋아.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2bc 더하기 2ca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인데, 이거 약간 헷갈리기 쉬운 게, 자, a 더하기 b 마이너스 c의 제곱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얘를 전개를 한번 해보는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인 건 똑같지? 마이너스 c도 제곱하면 c제곱이니까. 그 다음에 더하기 2ab도 똑같은데 빼기 2bc고, 그러니까 빼기 2bc고 빼기 2ca인 거야. 그러니까 빼기가 두 개로 바뀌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c에 마이너스 하나 붙여주면 되는 거지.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2ab로 바뀌어버리면 인수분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얘는 인수분해가 안 돼. 이것도 인수분해 되는 줄 알고 막 a 빼기 b 빼기 c 이런 식으로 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니까 2bc가 된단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인수분해 조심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 7번. 7번은 유도하기가 되게 어려워. 물론 할 수는 있는데 아직 너네 수준에서 이것까지 유도해내기는 힘드니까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더하기 c세제곱에 빼기 3abc를 한 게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b 빼기 bc 빼기 ca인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8번은 보면 a 4제곱 더하기 a제곱 b제곱 더하기 b 4제곱이 있는데, 얘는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고 싶은 거야. 물론 이제 곱셈 공식에서 얘네를 곱한 게 얘인 걸 알고 있지만, 얘를 딱 보면 어떻게 생겼니? 이 공식 쓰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
근데 뭐야, 얘가 2면 딱 이렇게 쉽게 쓰겠는데 2가 아니라 1이잖아. 그래서 빼기 a제곱 b제곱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럼 얘네를 잘 보면 뭐야, x의 제곱 빼기 y제곱 꼴인 거야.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ab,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ab로 인수분해가 된다. 이걸 이제 합차 공식꼴로 유도해서 인수분해하는 방법인데 다음 강에서 한번 더 알려줄 거야. 그래서 이거의 대표적인 예를 보면 x 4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1인데 원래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인수분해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거든? 근데 얘는 인수분해가 돼. 어떻게? x제곱 더하기 1에 제곱 빼기 x제곱인 거야, 얘가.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x제곱 빼기 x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문제들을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이거는 공식을 다 외워야 되는 거라서 이것도 니네가 다 손으로 직접 해봐야 돼, 사실은. 얘를 보자고. 6x 4제곱 더하기 x제곱 y제곱 빼기 2y 4제곱인데 이런 거는 그냥 개수 맞추기 하는 거야. 일단 얘는 3이랑 2 보통 곱해질 것 같고, 얘 더하기 1로 나오려면 2랑 빼기 1을 해준 다음에 y제곱, y제곱 붙여주면 되겠지. 얘는 x제곱, x제곱일 거고. 그럼 뭐야? 3x제곱 더하기 2y제곱, 2x제곱 빼기 y제곱인 거야. 오케이? 쉽지? 자, 그 다음에 2번을 한번 봅시다. 2번을 보면 x세제곱 빼기 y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2xy인데 뭔가 좀 복잡하게 생겼는데 이런 공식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알진 못해. 근데 이렇게 보면 얘도 x-y로 인수분해가 됐던 것 같고 얘는 x-y의 제곱이니까 당연히 인수분해 된단 말이야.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 알지? 얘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x-y로 묶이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 더하기 x 빼기 y로 인수분해 할 수 있다. 오케이? 쉽지? 관찰을 잘해야 돼. 그럼 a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c의 세제곱이다. 그럼 뭐의 세제곱 더하기 뭐의 세제곱은 요 놈이잖아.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일단 두 개 더한 거, 그 다음에 얘 제곱한 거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얘네 둘 곱한 거 하면 c의 a 더하기 b 그 다음에 더하기 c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얘도 쉽지? 이거 뭐 계산해서 인수분해 또 되나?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빼기 ca 빼기 bc 더하기 c제곱인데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다, 그지? 그 다음에 4번을 같이 보자고. 4번은 아까도 내가 설명해 줬던 거네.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2xy 빼기 2yz 빼기 2zx 하면 얘는 일단 x 더하기 y 더하기 z 제곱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부호가 얘랑 얘랑 마이너스란 얘기는 공통인 z 부분이 마이너스가 붙는다 그랬지. 그러면 마이너스 z 딱 이렇게 붙어주는 거야. 오케이? 얘도 얘도 됐고, 그 다음에 5번을 보자고. 5번을 보면 x 6승 더하기 y 6승인데 6승짜리 공식은 본 적이 없잖아. 근데 우리가 이런 거 인수분해 해본 적이 있어. 어떤 거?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은 인수분해 해봤지. 근데 얘가 뭐야 그러면? x제곱의 세제곱 더하기 y제곱의 세제곱인 거야. 그럼 이제 어떻게 돼? x제곱 더하기 y제곱으로 묶고 x4제곱 빼기 x제곱 y제곱 더하기 y4제곱 해주면 되겠다. 내가 너무 빠르다 싶으면 일시정지 시키고 니네가 공식 한번 쳐다보고 다시 풀면 되지? 그 다음에 6번을 보자고. 6번을 보면 x 8승 빼기 y의 8승인데 x 8승 빼기 y의 8승은 또 뭐처럼 생겼어? x제곱 빼기 y 제곱을 하고 싶은데 또 뭐야? 8승 8승이니까 얘는 이제 어떻게 되냐? x 4승의 제곱 빼기 y 4승의 제곱인 거야. 그럼 x 4제곱 더하기 y 4제곱 x 4제곱 빼기 y 4제곱이지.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되겠어? x제곱의 제곱 y제곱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얘는 또 x 더하기 y, x 빼기 y가 돼서 총 정리하면 x 4제곱 더하기 y 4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 x 더하기 y, x 빼기 y로 인수분해가 된다. 합차 공식의 집합체지 이게. 이것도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면 a 세제곱 더하기 8b 세제곱 더하기 27c의 세제곱 빼기 18abc인데 이거는 딱 봐도 우리가 무슨 공식 쓰고 싶게 생겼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빼기 3abc를 쓰고 싶지. 근데 얘랑 얘가 다르잖아.
얘는 뭘 세제곱한 걸까? 2b를 세제곱했네. 얘는 3c를 세제곱했네 보니까. 그럼 뭐야? B 대신에 2b를 집어넣고 C 대신에 3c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집어넣어보자. 그럼 3 곱하기 A 곱하기 2b 곱하기 3c 하면 아, 18abc가 나오는구나. 그래서 어디 있어? 이 공식을 갖다 쓰는 거지? 그러면 a 더하기 2b 더하기 3c 하고 a제곱 더하기 4b 제곱 더하기 9c 제곱 빼기 얘랑 얘랑 곱한 거 4ab, 아니다. 얘가 아니지. 얘랑 얘랑 곱한 거 2ab, 얘랑 얘랑 곱한 거 6bc, 얘랑 얘랑 곱한 거 빼기 3ca 이렇게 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지? 이제 문제는 다 풀었지. 그 다음에 이 9번을 내가 설명을 안 해줬더라고 보니까. 이 9번은 이런 게 있다고만 알아도 아직 너네 수준에서 이거 인수분해 못하거든. 그래서 이거 전개하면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거든. 그래서 3개, 1개짜리 더한 거, 2개짜리 곱해서 더한 거, 곱한 거에서 3개짜리 빼주면 2개씩 더해서 곱한 거랑 같다. 이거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너네 보고 유도하라고 보통 문제에서 많이 나오거든. 근데 이 결과를 알아두면 확실히 니네가 맞게 했는지 틀리게 했는지 알 수 있잖아. 그래서 9번 공식도 알아두면 굉장히 좋다. 알겠지? 이 공식들 중요하니까 무조건 다 외워보고 너네가 풀고 있는 문제집에 있는 문제들도 빼놓지 말고 다 풀어봐. 이게 빨리 될 때까지 연습을 해야지 니네가 문제를 굉장히 빨리 풀 수 있거든? 그래야 실력이 느는 거야. 알겠지?